저기 조은수 대장님이랑 처음 뵈가지고요. 되게 많이 배우고 재밌을 것 같아요.
기대도 되고 여럿이서 가니까 얘기도 많이 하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기대됩니다.
네파는 자유다.
네파는 자유다. <laughs>
같이 온 일행들이 오늘 처음 뵀는데도 일정한 간격을 잘 대열을 유지하면서 따라주는 게 저희들은 이 안전산행에 아주 무난하게 내려올 것 같습니다.
안 무거우세요?
아직은 괜찮아요.
아, 기분 좋은데요. <laughs> 네, 상쾌합니다.
본격적으로 겨울이 다가오면 겨울 산행들 많이 가시는데 아웃도어 액티비티로 즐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거든요. 근데 그만큼 또 위험하고 주의를 요하는 그런 아웃도어 활동이기 때문에 저희 아웃도어 스쿨에서 좀 제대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습니다.
최대한 살아남아야겠다는 각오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엄마가 보고 싶네요.
아, 예전에 친구랑 한번 한 적 있었어요. 텐트 치고. 그땐 근데 날씨가 따뜻해서 별로 안 추웠는데 <laughs> 오늘 너무 추워요. 콧물이 얼 정도? <laughs>
기분도 좋고 좀 같이 나눠 먹은 음식들이 너무 인상 깊었고요.
비박을 하는 경험은 처음인데 보람은 있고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.
뜻깊은 시간인 것 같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올 겨울 추위 다 경험하고 가는 것 같아요.
추우면서도 아주 상쾌한 기분이 아주 좋네요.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
또 겨울 백패킹은 처음인데 밖에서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네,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네파는 자유다!
네파는 자유다!
밤에 좀 몇 번 깼거든요. 그래도 추워갖고. 근데 뭐 잘 잔 것 같아요.
아침 공기가 상쾌합니다. 해 뜨는 걸 못 봐서 좀 아쉽네요.
짐이 좀 무거워가지고 속도는 많이 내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그 일정하게 처지지 않고 다들 잘 따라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제 뒤편으로 보이시면 이제 완만하게 능선이 하나 있는데 그 능선을 따라서 저희가 이제 하산 코스를 잡을 겁니다.
힘들었는데 정상 오니까 막상 안 힘들어요.
네, 너무 상쾌하고요. 한 몇 년 만에 오는 정상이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시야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기분 되게 좋습니다.
한쪽은 눈 쌓인 거 보이고 한쪽 산세는 또 막 능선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되게 좋아요.
올라오기 잘한 것 같아요. 바다까지 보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번 산행에서 사람도 좋고 이번에 내려오면서 풍경도 좋아서 모두 만족스러웠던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
목표를 달성했다는 느낌에서 되게 뿌듯하고 좋습니다.
짐이 되게 무거워가지고 출발하기 전에 걷는 것도 되게 걱정스러웠었는데 정상에 올라가고 와서 잠도 자고 생각보다 음식도 되게 맛있게 많이 먹었고요. 풍경도 너무 좋았고 눈 때문에 더 예뻤던 것 같아요.
잘 가!